순이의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순이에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쉰입니다.
어, 오늘은 이름이 바뀌셨네요. 순이라고 안 하고 신이, 신이라고 하시네요.
맞아요. 중국 발음을 쉰 맞아요.
아, 네. 그 한국식 발음은 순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그 중국 호텔, 어, 숙박, 숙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한국에서는 보통 그 모텔이라고 해갖고 자동차 주차할 수 있는 저기 어, 호텔, 모텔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모터 호텔의 줌, 약 합친 말이에요. 모터 호텔 해서 모텔이라고 하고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지방에 내려가면은 보통 모텔에서 많이 자거든요. 그거 그거 말고 예전에는 여인숙 아직도 있긴 있죠. 여인숙도 있고 어, 여관도 있는데 그 여인숙은 원래 그 저기 어, 욕실 그 목욕 샤워하는 곳이 없는 게 여인숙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어, 샤워할 수 있는 곳은 그 여관이에요. 여관이고 마지막에 그 모텔 그 다음에는 음, 호텔이 되겠죠. 호텔은 웬만한 사람은 잘 안 가요. 비싸갖고. 어, 그리고 어, 지금은 한국에서 그 모텔 찾을 때 가장 유명한 그 홈페이지에서 많이 찾거든요. 그 야놀자라고 야놀자라는 홈페이지에서 많이 찾아요. 그러면 중국에 대해 중국 그 저 숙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래요?
네.
음, 그러면 어느 거 먼저 알려주실래요? 한국은 여인숙, 여관, 모텔, 호텔 있는데 어느 거 먼저 알려주실래요?
예전에, 예전에 중국에서 여관 가장 인기가 많아요. 요즘은 아닌 것 같아. 요즘은 중국도 많이 미국식 이거 economic chain 호텔 많이 모방했어요.
일반 사람이 그럼 출장 가서도 호텔에 가요?
네, 그냥 체인 호텔.
아, 체인 호텔?
네, 네, 체인, 체인 호텔 가요.
어,
중국에서 지금 제일 여행 호, 호텔은 체인, economic 체인 호텔.
Economic 체인 호텔, 뭐 경제 호텔이랬는데 그 중국은 빈관 아니에요? 빈관? 빈관이 가장 그 평범한 거 아니에요? 빈관, 여관 같은 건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 아니. 지, 지금 인기가 제일, 제일은 경제형, 경제형 호스, 호텔.
음,
호텔, 너무 비싸 호텔 아니에요. 요즘 중국은 체인 호텔 값이 괜찮습니다.
네, 체인 호텔.
네, 체인 호텔.
아, 그 정도라면은 아마 한국에서는 모텔일 거예요.
네, 맞아요. 모텔, 한국에서 모텔 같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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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게 제가 한번 그 저기 가, 어, 가봤는데 상하이에 무어터라고 그러나 그런 체인점이 있어요.
완전히 같아.
무어터 일육팔인가 뭔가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이따가, 이따가 이것도 소개할, 소개할 거예요.
그 그거 아, 네. 그러면은 그 여관이 있을 거고 여관이 빈관 맞죠? 여 그러니까 그 저거 뭐 체인 호텔 밑에 여관이 있을 거고 여관 밑에 또 밑에 또 있어요?
네. 아, 밑에 또 있어요.
뭐 뭐 있어요? 밑에는 빈관? 이게 여관이 한 빈관 정도 될 거고 보나마나.
여관 빈관은 중국에서 비슷해요.
네.
그냥 또 민방도 있어요.
민박.
네, 민방 제일 안 좋지.
어, 그뭐 한국 사람이 간다라 그러면은 그 뭐 조선족이나 한국말 할 수 있는 데 가는 거니까 상관이 없죠, 그거는.
아, 네.
민박은
민박은 보통 안, 안전해요.
안 안전해요? 안전하지 않아요?
네, 사람들, 보통 여행자, 어, 중국 여행자이나 외국어, 외국인 여행자 가장 안 좋아요.
그러면 한국에선 게스트하우스라는 데가 있잖아요. 게스트하우스.
네, 한국에서 게스트하우스 있어.
예, 게스트하우스. 그게 민박이랑 거의 같은 거예요.
음,
그 한번 구경해봤잖아요. 게스트하우스.
네, 이 한국에서 여기 특히 서울에서 게스트하우스 가봤어요.
네. 예, 그 그러니까 그 여- 여인숙인데 샤워실이 없는 곳을 다 여인숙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 조, 좋아요, 게스트하우스. 네.
그 다음에 샤워실 있는 있는 거, 그러니까 빈관 같은 거, 빈관 같은 샤워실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괜찮은 거, 묵을 만한 게 모텔 요 정도인데, 그러면 여인숙 정도 되겠네요, 진짜로 여인숙. 그 저 게스트하우스.
음,
중국엔 게스트하우스 없어요?
중국은 게스트하우스 있으면 안 좋아요, 환경. 한국, 한국보다 안 맞아요.
환경이 안 좋아요? 어, 그리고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 게 중국에서는 빈관 이상을 묵을 수밖에 없는 게 여권으로 그 체크인을 못 해요. 체크인 들어가는 걸 못 해요.
네.
그, 그 뭐 신분증 달라고 그래갖고 못 들어가게 해요.
뭐,
못 들어가게 해요. 안 된다고 그래요. 외국인 안 된다고 그래요.
아니, 못해, 못해요?
아니요, 아니요. 빈관. 빈관에 못 들어가는 데가 많아요.
요즘은 중국에서 그냥宾馆, 宾馆, 모텔, 모텔 값이 똑같아요.
어. 그러니까 싼 데는 못 들어가는 것 같던데.
빈관은
그러니까 여권 가 패스포드 갖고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 거기 푸유엔이라고 안내원 있잖아요. 종업원. 종업원에다가 패스포드 주면 안 된대요, 그냥. 그냥 안 돼 이래요.
아, 그래요? 저 요즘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어.
요즘은 중국 저는 여행할 때 뭐 다른 친구 중국 사람 여행할 때 보통 또 모텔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모텔은 괜찮아요. 모텔은 오히려 모텔은 뭐 그 보통 패스포드 내도 그 여권 내도 그 뭐 들어가는데 전혀 문제 없는데 그런 소도시 갔을 때 작은 도시, 조그만 도시 갔으면은 이게 못 들어가게 하고 아까 말한 뭐 무어터 백육십팔인가 뭔가 어 그런 데는 쉽게 쉽게 들어가요.
맞아요.
그리고 또 뭐 하나 있었는데 그건 나중에 얘기해 주시고 하여튼 호텔은 쉽게 쉽게 들어가요.
아니, 빈관 아니 아마 빈관은 대부분 대부분 필요해.
아예 호텔 최고 좋은 거.
대, 반반.
반반.
네, 반반 이렇게 얘기했 이게 얘기 얘기 맞아요.
어허.
모두 빈관 들어가면 안 돼. 아니, 아닌 것 같아.
예, 맞아요. 다 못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못 들어가는 데가 한 반, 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어, 시내 중심가 그 버스 정류장 옆에 장거리 버스, 장거리 버스 정류장 옆에 있는 그런 데가, 그런 데가 오히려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버스 정류장 옆에, 터미널 옆에, 터미널 옆에.
음, 알, 알았어. 알았어. 아니지.
아닌가?
들어가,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예, 근데 못 찾으니까. 처음 갔는데 한국 사람, 예, 그쵸.
어려워요. 그런데도 빙관은 값이 왔, 왔다 갔다 이렇게 값이는 차이가 많아요.
어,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마, 맞아요.
그,
보, 보통 이거, 어? 아마 이거 외, 외국 사람이, 어, 어, 뭐, 다른, 다른 지역, 중국 다른 지역, 지역 사람들이 그냥 자기의, 자기의 이거, 이거 물가 만들어요.
아, 그러니까 그 빈관 빈관 모텔은 괜찮아요. 모텔은 가격이 거의 비슷하니까 괜찮은데 빈관에 딱 들어가면 그 그 안에 표지판이 있어요.
네.
얼마 얼마라고 이렇게 적어 놓거든요. 그래서 나는 꼭 얘기할 때 뭐 징지 그 싼 거 이코노미 최고로 싼 거 얘기하면 없대 항상.
네, 네.
<laughs> 항상 없대.
네.
이거 맞아요?
항상 없어요?
방이 없대요. 방이 없대.
모텔 가면?
응, 아니 빈관 빈관.
빈관 가면.
예. 그거 말고 그 밑에 좋은 거 가래요. 좋은 거.
이런 거 자주 있어요? 이런 거 외국인이라서 그러나?
음, 맞아요. 외, 외국인 그냥 그냥 마, 말이 말이 좀 이상한 하니까 반 이거 외국 외국인 것 외국인 같아.
아,
뭐 다른 다른 도시 사람들이 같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아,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 못, 네.
그래서 빈관 안 좋아요.
아, 빙가 깨끗하지도 않아요.
맞아요. 깨끗하지 않아요.
깨끗하지 않아요. 예, 전혀 안 깨끗해요.
네, 진짜 음, 환경 안, 안, 안 좋아요.
네. 환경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어.
그래서 요 그래서 빈관 중국에서 보통 보통 빈관에서 외국인 별로 없어요.
없어요.
완전히 없어요.
<laughs> 없어요. 들어가, 들어가, 잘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없기도 해요.
맞아요.
예, 예.
그래도 잘 못 찾아. 이, 이런 거 병관 이, 이렇게 잘 못 찾아.
음. 근데 그게 왜 그렇게밖에 안 되냐면은 이유가 있어요. 택시를 타잖아요. 옆에 그 터미널 내려갖고 어, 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숙소를 잡아야 되는데 갈 데 없으면 택시한테 물어본다고요. 그럼 택시 아저씨가 어딜 데려다 주냐면 빈간 앞에다 <laughs> 데려다 줘요. 아니면 좋은 호텔. 좋은 호텔까진 필요 없는데 뭐 어떻게? 그럼 그 거기서 물어보게 된다니까요. 이, 이해하셨어요? 무슨 얘긴지?
네.
어, 택시 아저씨가 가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어. 그래서 좀 찾아보고 가야 되나?
아니, 보통 지금은 중국 모텔, 중국 모텔 가장 많이 있어요.
아,
요즘은 진짜 많이 있어요.
그 이름을 알고 가면 괜찮은데 택시 아저씨가 잘 안 데려다 줘요.
맞아요. 택시 아, 아저씨 보통 몰라요. 몰랐어요.
<laughs>
그 너무 비싼 거 호텔 알, 알 수 있어요.
어, 그 그런 거 그 그런 거나 데려다 준다니까요. 나 그런 거 필요 없는데.
맞아요. 그런 그래서 이따가 소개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최고 좋은 호텔 뭐 힐튼이나 뭐 샹그릴라 이런 거는 일반 사람들 음, 일반 사람이 못 가는 데니까 그건 필요 없고요.
아, 이동은 안 돼. 네. 네.
그러면은 그거 그 모텔 어, 체인 호텔, 체인 호텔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네, 네.
그거는 뭐 어떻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지금 어, 오늘도 오늘도 이거 순례 차트 있어요.
어, 순위 차트 있어요? 어, 그러면 순위 차트 몇부터 시작하실 거예요?
네. 아, 지금 넘버 파이브 있어요.
아, 어, 오 등부터 오 위부터.
오, 네, 오 등. 네, 오 위부터.
예. 예, 오 위 시작해 주시죠.
네. 오 위는 아까 아까 민니 말했어요. 오등은 모텔 이육팔.
예, 상하이, 상하이. 잡았어요. 아주 깨끗해요.
네, 이거, 네, 이거, 이거 총회사는 상하이 있어요.
아주 좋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상하이도 지금 상하이, 베이징도 백, 백 개 이상 있어요.
어, 백 개 이상.
네, 이거 중국에서 또 사백 개, 사백 개 이상 있었어요.
한국 모텔이에요, 그냥. 한국 모텔이고, 티비 크고, 티비 많, 채널 많고, 아주 좋아요. <laughs> 근데 방은 좀 조그만 느낌은 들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네,
일반 중국에 가면 호텔도 큰, 아주 크거든요. 큰데, 요 모텔 백육십팔은 좀 좁은 느낌이 들어요. 아주 좁, 조금 좁, 좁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도 깨끗하고 좋아요. 티비 채널 많고.
이거 방, 많, 방은 스타일 많아요.
많아요.
네, 표준형도,
표준형, 표준형에서 자니까, 싼 거에서 자니까 보통.
네, 이거 값이 괜찮아요.
그래.
보통 칠십오 원, 칠십오 원부터.
칠십오 원. 어,
이거 표준, 표준 방.
표준방.
네, 표준 방.
칠십오 원은 옛날에 내가 잤을 땐 한 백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백 원. 백 원, 백십 원. 그 정도 한 것 같아요. 느낌이. 칠십오 원은 아닌 것 같아.
칠십오 원부터 이제는.
예, 그래도 <laughs> 그게 잘 안 잡혀요.
네.
막상 가면은 또 최고 싼 게 잘 안 나와요.
아니면 이렇게요.
응.
항상 지철 들어가면, 아, 지철.
지하철. 지하철?
예, 예약 없으면, 지,
예약 없으면,
오늘 도착, 오늘 가.
어, 어, 네.
금, 금방 가. 금방 이, 이 호텔 가면 이런 거 값이 없어요.
어,
보통은 뭐 외국에서 뭐 다른 도시에서 이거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찾으면 이렇게 값이 넣을 수 있어요.
아, 인터넷 예약을 하면, 어,
네, 이해가 하면 이거 뭐 더 사는 것도 있어요.
음,
예약 중요해요. 이런 거, 이런 거 호텔, 모텔은.
어, 한국, 외국 사람은 예약하기 힘드니까 그냥 가서 좀 비싸게 들어가요. 그냥 그게 나아요. <laughs> 그거 예약하기 힘들어요.
음,
글씨가 되게 헷갈리고 <laughs> 힘들어.
음.
이해돼요?
아니, 지금은 이, 이런 거, 이런 거 호텔은
네. 영어로 예약할 수 있어요?
이 영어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인터넷으로 이거 아까 아까 이 오빠가 말했어요.
오,
음, 음, 뭐 야후, 뭐 어, 야놀자, 뭐 뭐 뭐 이런 거 이런 거 항상 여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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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예약할 수 있어요.
야놀자? 아, 아, 네. 그 예약하시면 싸다니까 예약해 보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은 뭐 더 할 말 있나요?
네. 지, 지금은 나, 넘버 포 소개해서 네, 사 위는 또, 또, 호- 또 이거 첸, 첸 호텔.
어, 사 위. 체인 체인 모텔.
네, 첸 모텔은 이름을 한팅, 한팅 맞아요.
한팅. 네.
보통 중국에서 이동고 호텔은 다 이거 총회사는 다 회사 다 베이징이나 상하이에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뭐 먼저 개발, 먼저 개발 그리고 다른 도시.
네.
보통 중국에서 지금은 또 일선, 이선 도시 다 있어요.
어, 일성, 이성.
네.
어, 큰 도시란 뜻이에요. 일성이 일성 위에 또 큰 도시 베이징 특활 뭐 직할시가 하주가 최고 큰 도시. 뭐 그다음에 일성.
네, 네.
일성이 우한 정도 되죠. 우한.
네, 네, 네.
예, 우한. 뭐 어디 무슨 무슨 성의 어, 수도 이런 게 일성 도시들.
네, 이선은 아니, 지금은 일선 그냥 사, 네 개, 네 개 도시.
네. 네 개.
상하이, 베이징, 광주,深圳.
아, 그게 일성 도시.
이거 일선 도시 다른 거, 다른 거 수, 수, 네, 수, 수도는 이선.
아, 아, 일성. 다른 건 이성. 수도는 이성. 이성 도시. 네, 네.
네.
요거는 얼마 정도 해요?
요건 다, 다 똑같아요.
다, 다 비슷해요?
보통은 중국, 중국 이거 호텔 가면 팔십 원, 팔십 원 정도 내면 팔십 원 정도부터 시작해요.
팔십 원? 어, 많이 싸요.
맞아요, 싸요.
어? 왜 싸지? <laughs>
이거, 이거 아마, 아마 빈관 또 더 싸요.
빈간, 빈간이 더 비싸. 이백 원 해요, 이백 원. 백오십 원, 이백 원 해요.
맞아요. 이, 이동건 호텔 지금은 진짜, 왜냐면은 많이 있어요.
어, 어,
많이 있어요. 같이, 같이는 돈 많이 벌어요. 요즘은 이거, 이동거 호텔 중국에서는 너무 좋아해요.
어.
이거, 이거 비즈니스.
비즈니스.
네, 중국, 중국 사람.
샹우, 샹우라고 부르죠. 샹우.
네, 네, 너무, 네,
샹우 비즈니스.
네, 비즈니스.
샹우. 어.
맞아요.
샹우관, 샹우 유, 육관? 뭐 이- 이런 걸 거예요, 아마.
음,
네. 팔십 원부터 이것도.
네. 다, 다 똑같아요, 값이.
다 똑같아요, 가격은?
왜, 왜 지금 이거 차트 있었어?
네.
이런 거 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이 등은 보통 중국 제일 많아요.
아, 많은 거
네, 이유가 간, 간, 간단해요.
더 많아요?
환경 똑같아요.
환경은 비슷하고.
네, 환경 비슷해요. 환경, 뭐, 서비스, 뭐, 다, 이런 거 다 비슷해요. 이, 이렇게, 뭐, 지- 오- 오늘 이거 차트, 차트 호텔에서 환경, 서비스, 뭐, 다, 다, 값이 다, 다 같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수량 안, 수량 틀려요.
아, 가장 많은 게 일 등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아, 모텔에서는 서비스 할 게 별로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한번 방에 들어가면 뭐 할 게 없잖아요. 서비스라고 해봤자.
서비스 아마 또, 이, 이런 거 아까 소개하는 서비스는,
서비스라고 하면은 딱 기억나는 거는 에어컨 틀어지냐 안 틀어지나, 꽁티아오, 꽁티아오 틀어지나 안 틀어지나, 티비 틀어지나 안 틀어지나, 그리고 여름에는 여름에는 그거 모기향, 원샹, 원샹 있나 없나 요 정도, 요 정도거든요.
아,
그리고 다른 게 뭐 필요한 게 없잖아요. 차, 차, 물.
안, 맞아요. 그냥 서비스 있어요. 서비스. 그냥 저
그럼 방 안에 있잖아요, 원래. 원래 방 안에 있잖아요. 누가 가져다 주는 거 아니잖아요. 종업원 후엔이 갖다 주는 거 아니잖아요. 방 안에 미리 있잖아요. 아니에요?
방 안에 전화 있어요.
전화 외국인은 못해요. <laughs> 뭐라고 얘기해요? 뭐라고? <laughs> 얘기할 게 없어요.
음, 그냥 똑같아요.
예, 어, 그러니까 그 저기 모기향 없으면 그 프론트 일 층에 가갖고 어, 저거 어, 모기향 주세요, 원샹 주세요 그러면 되는 거고.
다. 음,
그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할 게. 그리고 뭐 음료수 이런 거 마시고 싶으면 말하기 힘드니까 밖에 나가갖고 슈퍼나 마트 같은 데 가서 음료수 사갖고 오는 거고. 그 그게 전부죠.
맞아요. 이, 이런 거, 이, 이렇게 호텔은, 맞아요. 옆에 항상, 항상 편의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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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편해요.
예, 있어요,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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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
맞아요.
그 빈가는 없어요, 오히려.
네, 맞아요.
빈가는 오히려 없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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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깨끗한 깨끗한 모텔 주변이 더 더 괜찮은 게 많아요.
맞아요.
훨씬.
네, 맞아요.
네.
이거, 이거 가장, 가장 인기가 곳에 마, 만드는 거, 만드는 거 호텔.
음, 그러니까 중심가, 시내 중심가 이런 데도 있, 교통이 좋은 곳,
네, 교통, 교통 시설, 교, 교통 시설도 좋은 했어. 안전 시설도 좋은 해요. 다, 아무도 좋아해요. 쇼핑도 편해.
아, 쇼핑도 편안하고, 어, 어.
네.
네.
그다음 네. 그다음에
삼 위.
삼, 삼 위, 삼 위는 진장주신.
진장 쯔싱.
네, 진장주신은 진장 그냥 강 진장 스타 스타.
음, 음, 별.
아, 별 진장주신. 이동거 아까 아까 사 위 지금 삼 위는 다 중국에서도 천, 천 개 이상.
맞네요.
자,
그 왜 못 봤죠, 나는? 진장 스싱 뭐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아마 관심이 없으면 그냥 못 봐요.
<laughs> 네, 알겠.
가장 많아요. 가장 많아요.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 위로 바로 넘어가죠. 일 위.
아, 일 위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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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이 이천 이천 개 이상.
네.
이천 개 이상 아마 아마 민니 민 씨가 봤어요. Seven days.
세븐데이즈 봤어요.
아, 세븐.
<laughs>
그냥 세븐. 로고는 세븐 딱 맞아요.
어, 어, 봤어요.
네, 세븐.
네. 이거 진짜로 갔는데 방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못 들어간 적도 있어요.
그래도 다른 곳에 가. 많이 있어요.
<laughs> 모르죠, 그게.
그냥 한, 한 도시가, 한 개 도시가 또 뭐 백 개 이상. 그런, 너무 편해.
어,
찾을, 너무 찾을 수 있어요.
예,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네.
봤는데 없으니까 딴 데 간 거예요. 딴 데.
네.
어, 세븐데이즈 요거 괜찮네요. 요거 세븐.
환경가 다 똑같아.
예, 또 환경 똑같아요. 모텔이에요, 모텔.
지금. 네. 이것도, 요, 요, 이거 다 괜찮아요.
음, 요것도 가격이 한 팔십 원부터 시작해요. 그럼 얼마 정도 시작해?
네, 이것도 팔십 원. 보통 이, 중국 호텔 가면 이, 이동, 이렇게 값이 예, 얘기하면 돼요.
팔십 원.
팔십 원 보통 아무도 팔십 원 정도
음,
내릴 수 있어요. 팔십, 제일 비, 제일 비싼, 너무 좀 비싼 것도 아까 민심은 네, 백, 백오십 원 이렇게 괜찮, 또 다 괜찮아요.
백오십 원, 백오십 원. 네, 네, 맞아요. 어. 그러면 어, 저기 마지막으로 호텔. 외국인이 처음 갔을 때 택시 택시 아저씨가 데려다 주는 호텔. 이거는 얼마 정도 할까요? 과연?
호텔은,
네, 호텔은. 안, 저도 안 묵어봐서 잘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호텔은 보통 또 삼백, 삼백 원.
그쵸. 비싸죠. 삼백 원.
삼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맞아요. 오백 원. 응, 맞아요.
음.
맞아요.
그, 그, 아, 맞아요.
무서워요. <laughs> 얘기 들으면.
충, 중국 호텔은 가장 많아요.
음,
어, 힐튼만 아니지.
네.
호텔 만들면 그래도 값이 힐튼 다 비슷해. 이렇게 이상해요.
<laughs>
중국 호텔 가장 많아요. 중국, 중국에서 유명한 브랜드. 이-
유명한 브랜드는 뭐예요? 중국에서는. 한국에서는 뭐 힐튼이랑 워커힐 뭐 요 정도. 요 정도 유명한데.
아, 중국에서 이거 외, 외국, 외국 브랜드는 그냥 힐턴, 웨스틴, 네, 웨스턴.
어, 웨스턴,
그다음에 뭐 중국에서 자기도 있어요. 아까 민 씨는 얘기해요. 샹그리라.
샹그릴라.
네, 샹그리라 가장 유명해요.
아, 샹그릴라 맞아요. 이게 왜, 왜 이걸 알게 되냐면은 공항에서 공항에서 공항버스를 타면은 샹그릴라를 데려다 줘요. 샹그릴라 호텔을.
아, 맞아요. 학,
예, 그러니까 아니 어느 도시 가도 샹그릴라가 있어.
맞아요, 맞아요.
어느 도시 나가도 샹그릴라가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거기서 내려갖고 또 찾으러 간다니까요.
맞아요. 이거 중국식 힐턴 때문에 중국 사람들 가장 음, 이거
아, 최고 멋있는 곳.
네, 최고 멋있는 거 이렇게 생각 나왔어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저, 중국 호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저기 뭐 한국 모텔이랑 비슷하니까 그 편안하게 묵으시고 그 일, 이, 삼, 사, 오 위 여기 위주로 가시면은 그 한국 모텔처럼 깨끗하니까 어, 그렇게 묵으시는 걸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아니요.
가, 어, 더, 더 얘기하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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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네, 더 얘기. 이거, 이거 가장 중요해요. 보통은 지금도 아까 예, 얘기했어요. 일선, 이선 도시가 이동건 모텔 많이 있어요.
네,
차, 편해.
네,
찾아, 차 다 찾을 수 있으니, 있어서
네.
있는데, 그래서 중국에서 유명한 여행 곳에 다 뭐 산,
별 세 개.
아니, 여행, 요, 유명, 유명한 곳에, 어, 여행자 많이 가는, 가는 곳에 보통도 뭐, 뭐, 산, 산이나 호수, 뭐, 네, 이런 거, 이런 거는 가장 미개발 도시.
네네, 유명한 곳에. 산이나 호수. 네, 네. 아, 네.
이 도시도 아니야. 그냥 농촌, 농촌 가야 돼요.
농촌이요, 농촌. 네.
농촌 옆에는 이, 이런 거 호텔 완전히 없어요.
네네.
그냥 게스트하우스 가야 돼요.
빈관.
민, 빈관도 가장 별로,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다 민방이에요.
아, 민박.
다 농촌 사람 자기 비즈니스, 작은 비즈니스.
아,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곳에 다 자기, 자기 작은 거 민방, 민방 가야 돼요.
있어요? 민박이 있어요?
네.
네.
그래도 값이 안 비싸요. 환경가 가장 좋아해요.
환경은 안 좋은데, 그 값도, 값도 싸요?
값이도 삼십 원, 오십 원 이렇게 이렇게 가 이
삼십 원, 오십 원? 뭐, 그렇, 그렇게 싸지도 않네요.
사지 않아요.
네.
그래도 이- 이렇게 값이 농촌 사람들이 농면 농면 받을 수도 마음이 있을 거예요.
아, 네. 그러면 그렇게 농촌이나 촌, 촌에 가시면은 뭐 어쩔 수 없다니까 거기서 묵으셔야겠네요.
네, 그래서 네네 마, 많이 봐 많이 봐야 돼요.
네.
자기 선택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외국인으로서 여행할 때는 별로 이런데 묵을 일은 별로 없으니까.
네, 보통 이, 이- 이런 거 곳에 가, 가면 보통 여행 단체 같이 같이 가면 더 좋아해요.
네. 예, 그쵸, 그쵸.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再见.
再见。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